힘들죠? 그래요? 아, 기분 좋아. 저도 오고 싶었어요. Are you sure you're alright? Wow, great. Oh, <laughs> yeah, you're right. You are better off than me. All right. Good, good luck.
Are you with your friends?
All right, you too.
정말 이쁜 데 하나 있어.
어때요?
근데 올라가기가 정말 힘들어.
좋아요. 하트가 나오나요? Nice.
블랙 캐년이라고 있어.
너무 예쁘죠?
네, 너무 좋은데요? 마음이 뚫린다.
어, 오늘 겨울이라 물이 많아서 참 좋네요. 물소리도 아주 좋고.
너무 좋았어요. 저 폭, 폭포 좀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이게 그냥 떨어지면 재미없는데 여기 여기 돌을 쳐가지고.
음, 이게 다 빙하에서 녹은 물로 온 거예요. 안녕, 또 봐요.
바이바이.
거기 아.
아, 너무 좋았다.
안 돼요. 지금 너무 쑥스러운데? 너무 좋았어요, 형. 오늘 이게 되게 미스틱하지 않아?
안개도 있고.
안개도 그렇죠.
그리고 또 낙엽도.
아, 낙엽도 자박자박 소박소박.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나?
제가 뭐야 그거. <laughs>
여기 오늘 처음 오셨죠? 이 코스는.
네, 이 코스는 처음이에요.
어떠셨어요?
어, 폭포 너무 이쁘고.
와, 이거 진짜 어려워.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어. 아, 그래요?
그쵸?
음, 아까 그 인터뷰 있죠.
아, 인터뷰하고
그래서 뉴스에서 나오, 뉴스에 나오는 일반 시민들 인터뷰하는 거 되게 잘하는 거야, 다들.
아,
오늘 아침 프리웨이를 달릴 때 안개로 인해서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직접 산에 와서 보니까 너무 아름답고 상쾌하고 즐거워지네요.
너무, 너무 해맑어.
하이킹방 화이팅!
네.
오늘 좋았어요, 너무. 오늘 좋은 사람들 만나서 너무 즐거운 산행이었습니다.
폭포 보다가
날씨 딱 좋았습니다.
해도 안 나고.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오늘 처음 여기 이렇게 산행 같이 왔는데요. 정말 어, 뜻깊은 경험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산행 너무 사람들 같이 간 분들 너무 좋고, 어, 공기도 너무 좋고, 경치도 너무 좋고, 어, 정말 추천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이 길긴 했는데 너무 좋았어요. 가는 길이 너무 예뻐요.
추천할 정도인가요?
아, 추천합니다.
너무 좋죠.
네.
다음에도 올 수 있는?
어, 네, 다음에 당연히 또 올 거예요.
좋았습니다. 오늘 햇볕도 안 쨍쨍하고.
맞아요.
맞아. 날씨가 딱 좋네요.
폭포가 진짜 예뻤고 단풍도 아직 네, 노란색이 아직 안 흐트러져 있어가지고 더 늦기 전에 와야 돼요.
노란색?
음, 네, 저는 지금 한 세네 번째 온 것 같은데 또 오고 싶네요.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나왔어, 나왔어. 버텨, 버텨. 저기만 저렇게 돌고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해서 저렇게 올라가면 끝이야.
거짓말.
<laughs>
괜찮은 코스인 것 같아.
그쵸?
어, 이 정도면.
맞아, 맞아. 아, 오늘 너무 다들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짝짝짝.
유튜브 마지막.